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예? 아깝다. 이거 알이 만약 따라와서 풀까지 뺐으면 잡았는데.
니놈들의 충성심은 내게 아무
아, 그분 저기서 튀어나온 거 변수인데? 다행이다 이거. 근데 뭐 안 죽어서. 아이고. 저건 또 뭐야?
숨을 곳
잡고 죽어? 넌 살지? 2차 아깝다. 근데 이래도 나는 이득이라서 톱나이 떴다. 이러면 top 주도권 잡히죠? 다시 아래로 내리죠. 찍히고.
의 목숨
사고 났네. 라인 맛있다.
끝나.
이거 자연스럽게 bottom까지 찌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야! 좋았다. 이거 크다. 전령은 먹혔는데 이거 나 여기서 성장 너무 땡겼는데? 막으면 진짜 좋고. 어우, 끊어쓴 거 너무 좋았다, 쌀. 맛있다. 성장 엄청 땡겼다. 나 이거 미쳤다 지금 성장. 전령 풀어서 말파까지 잡으면 좋은데 이거까지 챙기고 뛰자. 넌 못 지나간다. <laughs> 되게 불쌍하게 죽는다. 역시 정글이 게임 이기긴 더 쉽네 미드보다. 맨날 미드 하다가 정글 하니까 갑자기 게임 재밌다.
제일 아까운
주인공 등장!
이놈들의 충성.
이거잖아! 정글 가니까 게임이 쉽다. 정글이 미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온다고? 어서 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도 못쓰게! 이거야. 겜불 줄 알면은 정글이 원래 이기기가 더 쉽긴 해서 당연한 거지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저거? 뭐야 저 돌멩이 조이 뭐야, 돌멩이 조이.
적을 처치.
이거야 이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우리 팀. 아우 게임 편안하네. 와 리시 야무진데? 여러분 그냥 강타 쓰죠. 이거는 딱 견적이 근데 bottom에서 큰 싸움 날 것 같잖아요? 이럴 때는 과감하게 위캠프 버리고 그냥 아래 캠프로 돌면 돼요. 이거 살짝 견적이 나오죠? 엥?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았다. 이런 비에고도 턴 낭비했다. 비에고 풀까지 뺐다. 아 다행이다. 그쵸, 이거 상대 비에고도 올 수밖에 없는 턴이었어서 봐주기 잘했다. 이거 바로 봐줍시다. 바위게 먹어서 피 채웠으니까. 근데 룰루 오긴 아니, 카르마 오긴 하는데.
집중하세요.
나이스. 빼기만 하면 되는데.
가엔나 키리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이 살짝 점수 복사기 같아. 낭만은 확실히 뭔가 재미나? 뭔가 그런 거는 미드가 좀 더 있는 것 같긴 한데 또 점수 잘 올리는 게 재밌는 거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와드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리 Q 주고. 이거 top 바로 뛰면 잡을만 하죠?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 이거 무조건 잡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골 먹으러 가자.
적이
아이고, 아깝다.
아무
이래람 자르면 좋. 방금 살짝 나가졌을 때 보였을란가?
평화가 함께하시.
피가 안 나네? 죽는구나. 피가 왜 안 나나 했더니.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우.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아, 근데 아리 진짜 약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박치기만 하고 뺐으면 좋겠는데. 이거 여기서 잘리면 이거 바로 나간다.
가엔나 티리비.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사엘레사 티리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비에고도 볼만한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리 잘한다. 나이스. 끝났다 여러분 게임. 아, 그래? 사실 마음에 안 드시는군요. 아, 1주년 기념. 기념이라는 표현이 많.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오잉?
pentakill.
갑자기 펜타라고?
마무리.
와, 펜타다. 행복해요. 나이스 우리 팀 잘하네.